동아일보 팔월 십오일 기사입니다. 진짜 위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 내년 경기 침체 대비하라. 이천일 년 미국 구일일 테러 직전 주가 폭락과 반등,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현 자산시장 붕괴 등을 예측해서 닥터 둠으로 불리는 그에게 경제 및 자산시장 전망에 관해 물었다. 라는 기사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김영익 서강대 경제대학원 교수의 말인데요. 진짜 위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지금 미국 경제에 대해 경기 침체에 빠졌느니 안 빠졌느니 논쟁이 한창입니다. 올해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음에도 소비와 고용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 예측으로는 삼 분기에 약간 플러스 성장을 했다. 사 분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큰 폭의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할 것 같습니다. 소비와 고용도 사 분기부터는 감소할 것이라고 의견을 말했습니다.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소식들이 요즘 좀 자주 언론에 비춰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생산성 증가시킬 수 있을지, 또 낭비 제거하실 수 있을지 어제 소개해드렸던 낭비 제거 영상과 더불어서 준비해보시면 좋겠습니다.